지금 카메라가 흔들릴 만큼 몰아치는 이 강력한 바람. 영덕에서는 이 바람조차 훌륭한 콘텐츠가 됩니다. 하늘을 찌를 듯 솟아오른 거대한 풍력발전기들 보이시나요? 높이가 무려 80m, 날개 하나 길이만 해도 41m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영덕 군민 전체가 1년간 사용할 정도의 전력을 생산한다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거대한 풍력발전기가 해안 언덕을 따라 끝없이 늘어선 풍경 덕분에 이미 사진과 영상 촬영지로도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한쪽에는 임무를 마치고 퇴역한 항공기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베트남전 등 실전에 투입되었던 공군 전투기와 수송기들인데요. 한때 하늘을 호령하던 용맹스러운 기운이 이제는 이 바람의 땅에서 그 시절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합니다. 예술적인 미학이 느껴지는 영덕의 민속놀이, 월월이청청 조형물부터 산 정상에 자리 잡은 이색적인 신태용 축구공원까지 볼거리가 정말 가득한 곳입니다. 인간과 자연, 그리고 바람의 에너지가 만나는 곳. 거대한 기계와 대자연이 어우러져 이색적인 풍경을 연출하는 여기는 경북 영덕 풍력발전단지입니다.